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리핑 버스.
다낭에서 이제 나트랑으로 가는 슬리핑 버스를 타보겠습니다. 차는 이거고요. 타봐. 고고.
자, 이걸 엄마가 보여줘야지. 아, 근데 열한 시, 열한 시간이야.
예, 차는 짐은 저기다가 실었고요.
오, 육 번. 아, 신발 벗어야 돼.
아, 신발은 벗고 타랍니다.
신발 슬리퍼 거기에다 비닐에 넣어야 돼, 소마.
아, 비닐에다가 넣어가지고 신발을 가져가랍니다. 어, 이렇게.
아빠.
응. 어, 신발 비닐에다 넣고 출발! 출발! 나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우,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야?
예, 거기.
여기야?
예, 저희는 이렇게 네 군데로 일 층 두 개, 이 층 두 군데로 했습니다.
나 여기. 엄, 그럼 아빠가 어떻게 올라가? 이쪽.
자, 계단을 받고 올라가 봐요.
자, 아빠는 여기야. 내가 엄마랑 여기 앉을게.
예, 자,
어.
올라가. 어, 오 번, 육 번, 오케이.
엄마.
지금 탔고요. 이게 지금 요렇게 일 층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 나 근데 나 위층을 못 올라가겠어요.
불은 어떻게 켜나요? 불은, 불은 켤 수가 없나 본데.
이제 올라가. 어, 알아. 어. 나 올라간다.
아무튼 요렇게 생겼는데 성인 남자는 앉아있질 못합니다. 여자들은 잠깐 이렇게 저렇게 고개를 하는데 남자들은 엄청 불편하네요. 그리고 어우, 아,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예, 다리는 딱 펴지네요, 같이. 머리는 앉아있지는 못하고 무조건 누워서 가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다낭에서 나트랑으로 이게 한 대충 열두 시간 걸린다고 하네요. 자, 아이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벌써 움직이는 거야?
아니야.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자, 어, 어, 우리 아들.
제가 움직이는 거야. 저분도 유튜버신가 봐.
여기는 우리 혜섬이, 아, 추울까봐 뭐 이렇게 담요도 있나봐요.
아, 담요 있어. 근데 이걸 더 높이면 나도 좋아.
요렇게 어, 더 높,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뒤는 화장실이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 화장실이 있다고 하네요.
피곤해.
아, 예. 화장실은 생각보다 깨끗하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아이들은 우선 두 군데 하고, 어, 아니야.
근데 아빠, 아빠는 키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빠,
딱 아빠 여기 다리 들어가서 딱 맞아.
어, 그래? 다리가 길어?
어, 그래서 열두 시간이니까 중간중간 찍어서 올려도록
아, 우리가
여기가 넓으네, 여기는.
하겠습니다.
나 근데 내일 아침에 안녕.
원우야 괜찮아? 아, 원우야 유에스비.
안녕.
어?
아들.
오빠 유에스비가 이거네.
아, 그러네. 충전 못하네.
충전 단자가.
여기 중간 통로가 딱 한 사람만 딱 들어갈 거라서 만약에 사람이 오면 여기 자기 자리로 들어가야 했어요.
진짜 좁아. 사람 진짜. <laughs> 나는 근데 솔직히 많이 못 움직이는 게 살짝.
그죠? 이렇게. 아, 근데 엄청 넓네요, 여기는.
아니야, 여기 에어컨 있어.
에어컨.
적어주긴 했.
자, 여기 와이파이, 버스에 와이파이도 됩니다.
나 와이파이 벌써 해야겠다.
잠깐만 기다려.
네.
와이파이 뭐야, 아빠?
기다려.
이제 팔 분 있다가 출발합니다.
와파 뭐냐니까?
자, 지금
아, 양.
반절 얼마큼 먹어?
그 뭐냐, 멀미약을 샀어요. 그래서 반절만 마시래요.
이거 얼마큼 먹어? 반절 얼마큼?
지금 딱, 딱 느낌이 한 모금만 마셔.
원우야 여기 물 있었는데? 물 없어? 없었어?
어. 자, 먹어요. 어, 약국에서.
왜 물 없지?
자, 너도 한 모금.
혜수마 여기 물이 없었어?
맛있어?
뭐야, 왜 물 없어?
어, 마셔.
오빠는 물 있어?
마셔.
어? 물 준다 그랬는데 나만인데?
얼마나 먹었어?
물 안 주는 거야.
야, 좀 더 마셔.
아니야, 아니야.
자, 이렇게 멀미약을 다 먹었습니다. 애들은 반절만 먹으래요. 약사 선생님이.
뭐야, 남았잖아.
반절 먹었잖아.
야, 이만큼이나 남았잖아.
원어로 좀 더 마셔.
이제 반절 먹었지.
야, 얼만큼이나 먹은 거야?
그럼 해솜이가 먹어.
이만큼 남아있는 거야,
죽을 것 같아.
뭐야, 니네.
일구공구?
야, 다 마셔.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됐어요.
아, 사진 찍어.
이제 중간중간
나 사진 찍어.
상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힘든지. 열두 시간.
바이.
어, 열두 시간.
아빠.
이런 데서 근데 좀 열두 시간 할만 하겠네요. 아, 우리 아들은 이제 커튼 치고.
나도 하지 마.
이불 덮고 자.
잘 자.
어. 자, 또 영상 켰는데요.
아빠 뭐?
여기에 라이트 켜는 거고요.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여기 엘시디 이렇게
화면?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엘시디 이거 화면 켜지는 거예요. 이렇게 켜지면 됩니다.
아, 이건 뭐야?
자, 이제 출발합니다. 다낭에서 나트랑으로 슬리핑 버스 이십일 좌석, 사람 한 열 명 정도 탔고요. 이렇게 사람 많이 안 탔네요. 예. 여기 안전벨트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허리로 이렇게 딱 감싸라고. 이렇게. 자, 얼마나 힘든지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내 뒤.